자, 이어서 MTNW 주쌤 김도영 전문가 만나 뵙겠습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필식 주쌤 김도영입니다.
네, 어제 달러원 환율이 천백팔십칠 원, 언제부터 이 종목 쓸어 담기가 가능할까요? 그리고 리뷰 하나 있는데요. 이 뉴트리 주셨습니다. 그런데 어제 이 고가 기준으로 육 퍼센트 가까운 상승률 기록을 했는데 리뷰 부탁드릴게요.
네, 전체적으로 이제 오늘 고점 부분에 대해서 어제 제가 이번 반등 부분이 이천백육십 포인트 부분이었었는데요. 코스피 기준에. 그다음에 선물지수 쪽에서 이제 이백구십 대 초반부였습니다. 그 부분이 돌파해서 나갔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어제 이제 수급의 바뀜 중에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외국인들의 신규적인 세력 부분이, 그러니까 즉 이번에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시장의 하락적인 공격했던 수급 주체보다는 새로운 기존의 포지션을 잡고 있었거나 종목을 들고 있었던 주체들이 어제 공격적으로 들어오면서 상승했었는데요. 오늘 추가적인 반등의 조건은 두 가지입니다. 올라가는 부분에서 어제 좀 강하게 올려줬기 때문에, 즉 시간차 부분에서 빨리 미리 선반영이 좀 되었기 때문에 아시아장을 동반해서 좀 같이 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이유 중에 하나는 오늘 장중 부분에 일본과 중국에서 서비스 관리 지수가 이제 발표가 됩니다. 구매 관리 지수가 발표가 되는데요. 자, 첫 번째로 니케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셨을 때 실제 아시아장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이 신종 코로나 관련 쪽으로의 기술적 반등 부분이 아직 마디가 좀 남아있는 상태에서 강하게 되돌림을 유럽이라든가 미국과 동반했을 때 아직 커플링이 안 나왔거든요. 그렇다고 한다면 위쪽 부분의 고점, 니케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놓고 본다면 신호등 차트상의 경우에도 이만 이천이백육십사 포인트, 그렇다고 한다면 대략적으로 일 퍼센트에서 일 점 오 퍼센트의 상승 부분이 남아있겠죠. 그러면 우리나라 역시도 오늘 이 정도에 대한 진폭을 좀 따라갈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요. 또한 중국 상해지수 같은 경우는 당사자이기 때문에 갭하락, 시장에 문제를 일으켰던 폭락 부분의 주범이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부분 역시도 되돌림이 유동성 부분이 좀 빠르게 나왔죠. 어, 시간을 두고 한 다음 주 정도 나올 것으로 예상을 했었지만 발빠르게 언급이 되면서 유동성에 대한 기대감들도 화답되고 저가 매수세가 좀 들어오고 있는데요. 역시 오늘 같은 경우에 이 서비스 구매 관리 지수가 각 나라별로에 들어왔을 때 실제 추가적인 반등 부분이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 그러니까 일에서 일 점 오 퍼센트 상승 부분에 대한 갭상승 부분들을 유지하고 있을 텐데 그 뒤에 이 지표 발표와 함께 오히려 차익 실현 부분에 대해서 기술적 반등을 이용해서 현금 비중 전략이 만약 나오게 된다면 우리나라 역시도 고점이 막힌다라는 부분의 커플링 쪽으로 보시면 좋겠고요. 만약 이 부분이 어렵다고 한다면 또다시 이제 환율 차트만 가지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뭐냐 하면 실제 환율 부분에서 이 부분일 것 같습니다. 천백팔십 원에서 천백팔십오 원 정도의 밴드일 것 같은데요. 오늘 같은 경우는 천백팔십 원까지의 추가적인 급락 나오기는 좀 불합, 아, 제한적인 부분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대략 천백팔십오 원에서 팔십칠 원 정도에 대한 하방 경제, 즉 하락에 대한 저점, 기술적으로 지지력을 한번 하려고 볼 건데요. 이유 중에 하나는 사실 기술적 반등을 잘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올라가면서 여러분들께 주초, 그러니까 월요일날 뵙지는 못했으면 어제 찾아뵀을 때 올라가는 쪽에서 저는 계속해서 현금 비중을 다시 만들겠다라고 말씀 좀 드렸는데요. 이미 어제 이천육백육십 포인트, 선물지수 이백구십이 넘어가면서 현금 비중을 다시 한번 채우고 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실제 환율 시장만 놓고 보더라도 강력하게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강한 상승세를 하기 위해서 이 갭을 메꾸러 내려오는 부분보다는 실제적으로는 이 우한 폐렴 부분, 신종 코로나 쪽으로 쉬어가는 템포, 한 번 더 어, 실제 쉬어가는 모습을 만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관점으로 놓고 보시면 좋겠고요. 그렇다고 한다면 앞에서 일본이라든가 상해 쪽이 판단하기가 조금 어렵다라고 하신다면 원달러 환율을 직선을 그어주시는데요. 천오백육십, 아, 천백팔십육 원의 직선을 그어주시고 이 부분이 위쪽으로 다시 한번 저점을 지지하면서 올라가면 아, 나 역시도 현금 비중을 채워야겠구나 라고 전략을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겠습니다. 오늘의 필식 선물 변고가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는데요. 금요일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위쪽 상단이 이제 어제 좀 자신 있게 여러분들이 좀 잡으실 수 있게끔 언급을 드렸던 부분이었다면 오늘 같은 경우는 이백구십사 점 일공을 고점 마디로 지금 설정을 해놨습니다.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위쪽이 신호등 차트상과 만약 해외발에 대한 동반적인 커플링이 나오게 되면 우리나라의 오늘 공격 포인트는 max 정도까지 했을 때 이 부분에 대한 이백구십칠 대 중반부, 중간 마디까지 중심가까지에 대한 돌파 시도를 한번 요청을 할 겁니다. 하지만 이 부분이 상당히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어제 실제적으로 지수가 올라갈 때 종목군들 따라가서 메꾸기가 되었어야 되는데 메꾸지를 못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백구십사 점 일공 포인트 쪽에서 아침 갭 부분에서 이쪽에 붙여서 출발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어 있지만 아까 원달러 환율 부분을 보자라고 말씀 좀 드렸죠. 여기서 추격을 할지 말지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환율 차트 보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겠고요. 만약 이백구십사 점 일공 포인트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지수 트레이딩 짝은 추격을 해서 매매를 할 수가 있겠지만 종목 투자자 입장에서는 오히려 이쪽에서는 현금 비중을 좀 늘려가는 전략을 계속 구사해보자라고 말씀 좀 드립니다. 하단부 같은 경우는요. 어제하고 마찬가지로 밴드 기준에서 설정을 해서 두 번째 마디를 제시를 하고 있지만 실제 오늘 역시도 다시 한번 공격하기에는 보여줄 듯 말 듯 애매하게 특히 오후 가서 보여줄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요. 이백구십일 점 이공 포인트를 저점에 대한 지지변고가로 설정을 해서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나라가 실제 신종 코로나와 관련됐을 때 이 갭 부분에 대한 엄청난 물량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시간차를 두고 한 주 정도에서 기술적 반등이 아주 세게 왔기 때문에 잠시 또다시 이번 부분에 대한 기술적 반등을 잘했고 추가적으로 가기에는 종목 힘이 조금 부족했다라는 부분이라면 재차 내려와서 브레이킹을 체크하러 온다. 그리고 이번 하락 조정의 파동은 의미 있는 파동에 대한 저점 트레이딩 쪽에 집중해 볼 필요 있다라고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어제 우리가 리뷰 쪽에서 면역력 증가 쪽 그리고 역시 이제 발표되는 실적을 보면 올해 이제 성장 스토리도 언급이 됐었고 호실적 발표되는 종목군들이 있었던 건강기능식품 중에 하나.
뉴트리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갭 뜨면서부터 시장의 분위기가 워낙 좋았기 때문에 동반해서 강하게 올라갔을 거고요. 시장 분위기가 나빴다고 하더라도 틈새 쪽으로 업종 순환매가 나왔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 잘 보세요. 어제 제가 왜 종목의 힘이 딸렸다라고 부족했다라는 표현을 드리냐면요. 뉴트리 같은 경우에도 실제적으로 호실적 부분과 성장 스토리를 가지고 우상향을 했단 말이죠. 건강기능식품이 어제 사인방이 전체가 다 반등을 했습니다. 틈새 쪽에. 특히 두 종목 같은 경우는 바닥권에서 여러분들 매매 트레이딩이 편하셨죠. 그런데 윗꼬리가 달렸다라는 거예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단기적으로 아주 강하게 올라왔고 이렇게 템포상으로 파동을 타고 올라온 뒤에 종목군들이 이제 어 시장이 안정화되는구나. 그렇다고 한다면 낙폭과대돼 있는 종목군들로 내가 매수 트레이딩을 바꿔야겠구나 라는 전략들이 지금 구사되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수만 좀 땡겨 올렸다라는 관점이니까 동반해서 올라간다라면 역시 관련주의 업종 순환매 쪽은 이제는 이 신종 코로나에 대한 위험성 부분이 만약 너무나 위축되었거나 또는 공격적인 매수에 자신 있게 공포를 필식과 함께 사셨다라면 이런 틈새 쪽의 매수 트레이딩은 이제 이익 실현하고 다시 우리가 진짜 낙폭과대되어 있는 성장주 엠더블유씨도 있을 거고요. 그죠? 부품단도 있을 거고 파이브지도 있을 거고 디스플레이도 있을 겁니다. 반도체 쪽도 오늘은 장비 쪽은 한번 팔고 가자. 왜? 실적 사, 사분기 우리 알고 있는데 주가 올라가니까 따라가는 모습이었죠. 그러니까 한번 팔고 가자라는 부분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필식테마 쪽은 그렇기 때문에 낙폭과대를 찾아야겠죠. 성장 스토리가 있는 거. 자, 만약 여러분과 제가 빨리 급하게 파이브지로 핸드폰을 교체를 했다라면 아직 교체 준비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하반기에 교체를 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고 저한테 어, 통신사에서 안티를 보내시면 안 될 것 같고요. 부품사들도 제조사도 그런데요. 무슨 얘기냐면 진짜 파이브지, 그러니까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일 세대 스마트 기기는 이번 진짜 파이브지 부분에서는 호환이 좀 어렵다고 합니다. 그런 부분 중에 저도 기술적으로